네, 안녕하세요. 1강 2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청소년 심리 및 상담과 관련해서 이렇게 목차가 정해져 있습니다. 2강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들어갈 텐데요. 청소년의 이해, 그리고 청소년의 개념 등에 대해서 이제 보고요. 3강에서는 이제 청소년을 우리가 생물, 심리, 사회적으로 바라본다 했죠. 그래서 생물학적 발달을 한번 살펴보고, 4강에서는요, 청소년의 인지, 정서, 도덕성 발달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국은 심리적인 영역이겠죠. 5강에서는 청소년의 사회성, 결국 사회적 준거틀로 해서 사회성, 자아정체성의 발달 이렇게 바라보고, 청소년 심리와 관련해서 그 6강에서는 상담의 기초 이해, 상담의 기초 이해를 보고, 7강에서는 우리가 이제 그 정신분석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분석과 결국 인간중심 상담 이론이 있어요. 그래서 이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9강, 8강은 이제 그 중간고사가 있겠죠. 그래서 9강은 행동치료 및 인지행동치료 상담 이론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강에는 게슈탈트 그리고 현실치료 상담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11강은 청소년 상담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12강은 상담을 할 때도 주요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요 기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13강은 이제 청소년 학교 상담, 이 학교 청소년들은 주로 학령기에 있기 때문에 학교 상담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14강은 청소년의 이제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정신건강 상담과 관련해서 살펴보고, 마지막 15강은 청소년의 문제별 상담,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청소년 심리 및 상담을 한 학기 동안 저와 같이 할 텐데요. 큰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 출석, 수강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과제 이런 부분에 큰 부담을 갖지 않도록 그렇게 제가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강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로 하죠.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